못 드리게 뺏어가는 것이 있어요. 뭐가? 오늘요, 잠.
마귀가 잠이.
잠. 아유, 기도 좀 하세요.
<laughs> 응.
권사님, 목사님 기도 좀 합시다. 그럼 이 잠 때문에 내일부터 할게요.
응.
그 다음 가면 또 내일부터 할게요. 우리는 너무 핑계가 많아요. 그리고 왜 기도 못하느냐? 오늘요, 생각이 많아서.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기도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 베드로는 수제자예요.
아멘.
그런데도 예수님을 부인하잖아요. 자기가 곤란하면. 혹시 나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아닌가? 오늘 우리가 우리는 영적 회복 사역자다.
아멘.
영적이에요.
아멘.
우리는요. 영적인 사람은 육은 죽어야 되고 영이 살아야 돼요.
아멘.
나는 죽고 예수가 살아야 되는데 나는 살고 예수가 죽었으니까 역사한다.
아멘. 안 한다.
절대로 역사하지 않아요.
아멘.
나는 죽어야 돼요.
아멘.
날마다 죽어야 돼.
아멘.
그럴 때 하나님 역사하셔요.
음, 아멘, 아멘.
그래서 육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네.
그래서 평안이다.
아멘.
우리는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요, 반드시 주 안에 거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어떤 상황에도 우리는 뒤돌아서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멘.
예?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는 믿음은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오늘 왜 흔들리느냐? 신앙이 견고하지 못해서, 말씀 위에 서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요, 흔들리는 거예요. 우리는 영적 회복 사역자예요.
사역자다. 아멘.
다른 사람을요, 회복시킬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죽어가는 영혼, 아픈 영혼, 병든 영혼,
네.
아멘.
네.
아멘.
예, 쓰러져 있는 영혼, 그런 영혼들을 우리는 회복시키는 사역자예요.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아멘.
우리는 영적 사역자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영적 사역자입니다.
사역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 잊어버려도 나는 영적 사역자다.
아멘.
이거 한 가지만 받아도 우리는 나가서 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요? 내가 만난 그 예수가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 예수를 만났다면 절대로 뒤돌아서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뒤돌아서서는요. 오늘 근데 이 베드로는 부인하잖아요. 나는 그 당이 아니다. 나는 모른다. 예? 근데도 어떻게 이 베드로는 여러분요, 수제자가 됐느냐? 그는 뭐 했어요?
물었어.
회개했어요. 뭐 했어요?
회개.
회개는 한 번 하고 만다. 날마다 해야 된다.
날마다.
정말이에요?
아멘.
우리는요, 날마다 해야 돼요. 날마다.
아멘.
내가 죽고 예수가 살아야 돼요. 오늘 영적 회복자는 오늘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겸비돼야 돼요.
아멘.
어떤 사람은 보면 찬양은 잘하는데 기도가 약해.
아멘.
또 어떤 사람은 말씀은 말씀 말씀을 하는데 오늘요 그분은요 찬양이 또 은혜가 안 돼. 그래 우리는 지정의 신앙이 갖춰져야 돼.
<laughs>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는 무식이 담대하다고 그냥 열한 시 반부터 <laughs> 한 시간 그냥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주여.
그러면은 우리의 닫혔던 문이 열려요.
아멘.
네.
찬양할 때 악신이 떠나간다는 거예요.
아멘.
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다.
아멘.
여러분요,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고 나서 이제 마음의 문이 열렸으면 오늘 말씀을 한 시간 읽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요, 이 티비에서 나온 그걸로 하는 것보다는 내 입으로 읽는 거예요. 다섯 절씩. 다섯 절씩 읽으면요, 그 말씀이 내게 은혜가 됩니다.
아멘.
어떤 말씀이 은혜가 되는지 그건 다 몰라. 그, 그때 읽을 때 은혜가 되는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한 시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거를 삼십삼 년 동안 해왔어요.
할렐루야.
일 년에 성경 다섯 군데. 그렇게 매일 예배.
음. 주여.
저요 지금 오십육 살밖에 안 됐거든요.
할렐루야. 아멘. <laughs>
쉰여섯 살밖에 안 됐어요.
아멘.
네?
음.
그렇게 보여요?
아멘.
예?
네.
보여요?
아멘.
지금 칠 학년 구 반이에요.
아유.
오 학년 육 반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오늘 무엇을 말하느냐. 근데 여기 요 두 분들이 이십 일을 작정하고 안양에서 오고 또 이렇게 인천에서 오고 그랬는데 여러분요, 그걸 이십 일을 하기 전에 한 이 주 동안은 와서 기도를 했어요. 날마다는 안 했어도 이제 이틀도 왔다 삼 일도 왔다 그러다가 이십 일을 이십 일을 하려면 오늘요 다니엘이 며칠 했죠?
이십일 일, 이십일 일.
<laughs> 이십 일 동안 여러분요 이십일 일 동안 하루에 세 번씩 기도의 창을 열었어요.
응. 아멘.
기도의 창.
응.
근데 그것이 끝난 지가 며칠 안 됐거든요. 그랬더니 사방 육신이 다 아프다는 거야. 지금
아멘.
<laughs>
아프다는 거야. 아픈 거 당연하죠. 근데 그때 아프다고 주저앉았으면 도로 아픈 거야.
아멘.
예? 일어나야 돼요.
아멘.
우리는요 깨어 있어야 돼요. 오늘 깨어 있는 자는 오늘 기도하는 자예요.
아멘. 아멘.
예?
아멘.
오늘 깨어 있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하지 못한다는 거죠. 나와 여러분이 기도의 방해꾼을 이겨야 되는데 오늘요 이 기도의 방해꾼이 여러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정말이에요? 근데 그걸 보니까 잠이 들으니까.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피곤.
음.
아이고 피곤해 죽겠네. 뭐해 죽겠네.
<laughs>
우리는 살겠다라고 해야 되는데 입만 열면 죽겠다는 거야.
아멘.
그럼 죽어야 돼.
주여.
그러면 죽어야 돼요.
<laughs>
분명히 성경은 육은 죽고 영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날마다 나는 죽어야 돼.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눈만 뜨면 땅의 것 보는 거야. 분명히 골로새서 삼 장에 보면 위의 것을 찾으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눈만 뜨면 땅의 것, 카드빚 갚아야 돼. 눈만 뜨면 근심 걱정, 남편, 자식 걱정, 질병 걱정. 여러분요, 여기 걱정 없는 사람 손 들어봐. 다 있어요. 그러나 오늘 기도의 방해꾼을 이겨야 되는 것은 오늘요, 잠, 피곤, 또 뭘, 잡생각. 오늘 이 잡생각 때문에 못해. 아이고, 내일부터 해야지. 내일부터 기도해야지. 그러니까 오는 사람마다 목사님들이 아, 나도 좀 원장님 같이 좀 해보겠다고 집에 가서 우리 기도원에 와서는 결단을 하고 가는데 가면 삼 일을 못해. 삼 일 하면 그냥 다 나자빠지는 거야. 그리고 다음에 해야지. 여러분요, 우리는요, 뭘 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면 우리는요 그분의 앞에 우리는 주파수를 맞춰야 돼요. 뭘로? 말씀으로 우리는요 주파수를 맞춰야 돼요. 그분을 쫓아가야 돼요. 표대를 향하여 우리는 가야 돼요. 여러분 분명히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나를 단련한 후에는요. 저는 유치원 원장 하면서요, 어, 그냥 목사님이 아유 이 원장님은 저기 뭐야 목사님이 돼야 돼. 목사 신학교를 가라 그러면 이제 속으로요. 아이고 난 다 해도 그건 안 해요. 뭐 못해서 목사합니까? 가서 그냥 집집마다 다니면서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아유 그걸 해요. 유치원 원장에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장로해야죠. 지금 뭐 하고 있다? 내 맘대로 사라진다. 여러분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고집 부리면 부릴수록 내가 손해다. 빨리 순종하면 돼. 고린도후서 일 장에 보면 여러분요 분명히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은혜가 먼저다 평강이 먼저다?
은혜가.
은혜를 받아야 마음에 평강이 오는 거예요.
아멘.
예? 은혜를 받으면 오늘 그것은 구원의 선물이다 그랬어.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여러분요 이 장 팔 절에도 그랬어요. 은혜가 있을 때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거야.
아멘.
예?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교신하는 거야. 교통하는 거예요. 예? 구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없다?
아멘. 기쁘시게 못한다. 없다.
없다 그랬어요. 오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게 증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도 제목이 있으면은요 그냥 그냥 부르트고 기도해요. 해도 응답이 없어. 그러면 들어가. 사택에 들어가서 자. 자고서니 두 시간이고 한 시간이고 자고 눈 뜨면 또 나와. 또 나와서 졸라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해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요 주님이 해결해 주셔야죠. 주님만이 아십니다. 이거는 누가 해줘요? 주님이 해주셔야 되고. 졸라대는 애기가 엄마한테 졸라대면 그 엄마가 그 애기가 달라는 거 준다 안 준다?
준다.
준다 안 준다?
준다.
정말이에요?
네.
안 주던데.
<laughs>
여러분 졸라대 보세요.
아멘.
졸라대는 게 뭐야? 기도야.
아멘.
여러분요, 기도는요 만사를 변화시키고 상황을 바꿔놓고 불가능을 가능케 한다.
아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다니엘이 이십일 일을요, 예, 기도한 것은요 하루 세 번씩 기도의 창을 열었어요. 왜요? 그 어인에 찍힌 거 거기에 절을 하면 분명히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죽는다 그랬어요. 그래도 그는요 굴하지 않았어요. 왜요? 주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예? 온전케 하신 주님만을 바라봤기 때문에. 예? 오늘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저는요 기도 제목이 있을 때마다 기도가 응답이 안 될 때마다 그 소리만 찾는 거예요. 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주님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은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하고 졸라대는 거야. 말씀을 붙들고.
아멘.
그러면 주님도 꼼짝없이 응답하신다 안 하신다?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 방해꾼이 뭐냐? 오늘 피곤, 잠, 예? 또 생각. 네 번째는 뭐야? 핸드폰! 이미 핸드폰이 이게 아주 마귀 새끼야. 아주. 여러분요 지금 집집마다 대화가 없어요. 왜? 다 젊은이나 어른이나 나이 먹은 사람이나 다 뭐 봐? 야, 전철을 타도 그냥 자는 사람 아니면 뭐 봐? 핸드폰. 여러분요 핸드폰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내 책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야 그 말씀이 어, 오늘 되죠. 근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다 이 스마트폰으로 예배 드리잖아요. 근데 그 예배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말씀은요 그냥 스마트폰이 그냥 지나가는 거야. 그러나 이 말씀은 내 안에 있어요.
아멘.
분명히 우리는 기도를 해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아멘.
네? 성령 안에서. 우리가 예수 밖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예? 오늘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스마트폰 주여 이제 구하는 바를 가르치시며 기도할 때 오늘 분명히 주님이 능력을 주신다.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기도는 영역,
기도는 영역,
기도는 영역,
믿음은
믿음은 능력,
능력,
믿음은 뭐야?
믿음은
능력,
능력.
능력, 응.
사랑은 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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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는 축복이에요.
축복.
축복.
여러분, 감사는요 물질만 감사가 아니에요.
아멘.
하루에 살아있음에 감사, 지켜주시니 감사.
아멘. 아멘.
여러분요, 참으로 우리가 감사는요 눈만 떠도 감사해요. 야, 예? 눈을 뜨지 못하고 예, 죽어가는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 저기 남, 저희, 저희 남편이 이제 자동차가 이 가슴을 해서 이렇게 다리로 넘어갔어요. 바퀴가 다 죽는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주님이 종아, 네가 내 일을 하면 남편을 살려주겠다. 그래서 저는요 얼마나 고집이 센지, 예? 아니 얼마나 고집이 센지 공주 마곡사 주주가 형엄마고 우리 친정은 <laughs> 칠성당 제가정이고 그런 집에서 태어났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제일 싫어했어요. 질질 짜고 울고 그런다.
<laughs>
응? 그런데 저보고 목사가 되라고 그러니까 되겠어요? 안 하죠. 속으로는요 안 해요. 나는 다 목사는 안 해요. 근데 남편이 예? 그렇게 사고가 나서 어? 네가 내 일을 하면 네 남편 살려주겠다는데 저는요 사명이 있어서 신학교 간 게 아니야. 그 다음 달로 신학교 간 거야. 내 발로 걸어서 그냥. 왜? 남편 살려달라.
아멘.
육 개월을요 중환자실에 있는데요. 야, 하루 저녁 불러주지 않은 게 얼마나 감사한지. 하루 저녁에 김종진 안 부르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멘.
왜요?
아멘.
이름 부르면 영아실로 가야 돼요.
아멘. 주.
하나님이 우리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인데도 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요 수제자예요.
아멘. 아멘.
예?
아멘.
마태복음 십오 장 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사람이야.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자기가 예? 저기 할 때는 곤란할 때는 부인하잖아. 난 모른다고 모른다고. 예? 저는 요셉을 그래서 참 좋아합니다. 요셉은 어떠한 상황에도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아요.
아멘.
왜요? 주님이 살아계심을 알았기 때문에.
아멘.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면 반드시 우리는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반드시 우리는 승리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참으로 오늘 여러분 이제 육십이 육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아멘.
오늘 나와 여러분이 기도의 방해꾼을 우리가 바꾸기만 하면, 오늘요 바꾸는 것은 뭐냐? 마음에 우리가 감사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예? 오늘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것은 무엇이냐? 오늘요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라는 거예요. 오늘 나와 여러분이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면 응답 못 받을 것이 없다. 그런데 기도할 때마다 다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자녀, 내 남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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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는 것은요, 여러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응답이 더딘 거예요. 오늘 중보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시다. 오늘요 두셋이 모인 곳에도 주님이 뭐 하신다 그랬어요? 이 합심기도, 이 합심기도는 마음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
오늘요 얼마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감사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아멘.
감사. 예, 오늘 이 감사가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아멘.
감사가.
아멘.
근데 감사하라 그러면 물질만 감사하는 줄 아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우린 입에서 감사가 떠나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예, 고린도후서 일 장에 보면 그랬잖아요.
감사합니다.
사형 선고받을 그런 그런까지도 되어 있는데도 그는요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잖아요. 왜요? 위로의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봤잖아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예, 아멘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우리는 예, 아멘. 이게 뭐냐? 순종이야. 순종. 우리는요 내 생각이 맞지 않으면 불순종. 예? 내가 맞으면은 아멘, 안 맞으면 노멘 하잖아요. 근데 오늘 사형 선고까지 받은 그런, 그러한 지경까지 갔는데도요 위로의 주님을 바라보니까 회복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회복의 역사는요 반드시 나와 여러분 눈물의 기도는요 역사는 많아요. 예? 우리가 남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 얼마나 하셨습니까?
아멘.
여러분요 남을 위해서 중보기도 한다는 것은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해서, 예? 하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오늘요 예?
아멘.
참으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시편 백십팔 편에 보면 예? 고통 중에도 여호와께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부르짖는 기도는요 오늘요 하나님 잘 들, 그럼 우리, 우리 하나님 귀가 먹어서 부르짖느냐? 우리는 부르짖는 기도 할 때 내 속에서 뻥 뚫려. 예? 그것을 부르짖는 기도는 뭘 붙들고?
아멘.
말씀을 붙들고.
아멘.
오늘 성경이 답이다.
아멘.
말씀이 능력이다.
아멘.
기도가 응답이다.
아멘.
여러분요, 응답받는 기도한다는 것이요, 여러분요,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찾으면 되는 거야.
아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분명히 요한일서 오 장 예, 사 절에 보면요, 그랬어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뭐다? 믿음이래요.
아멘.
믿음. 예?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십이 절에 보면 있어요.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예? 생명이 있는 자는, 생명이 없는 자는 아들이 없다는 거야. 그 누구를 가리키는 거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아들을 낳은 이 이름을 누구다? 예수.
예수라.
우리 예수만 찾으면 안 돼. 누구를 찾아야 돼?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찾아야 돼.
아멘.
그리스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요, 그분을 찾을 때 반드시 만나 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 인격과 오늘요 습관은 오늘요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 인격과 습관. 습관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내가 칠십구 세인데 그걸 삼십삼 년 동안 했으니까 하는 거지, 지금 이 나이에 이제 영시예배 하라 그러면 하겠어요? 예? 못해요.
음, 습관이 됐지.
근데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내 몸에 체질화되고, 예?
그래. 음. 음.
그 때문에 그 시간 되면 눈이 탁 떠지는 거야.
아멘.
열한 시 반 되면요, 눈이 탁 떠져요.
아멘.
그래서 아, 오늘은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예?
<laughs>
그냥 서재실에서 그냥 할까? 아니야. 서재실에서 하는 거하고 성전에 가서 하는 거하고 같다?
틀리다.
그러니까 그냥 후다닥 <laughs> 옷을 입고 성전으로 가는 거야.
음.
가서 하나님, 정란이가 왔어요.
<laughs> 아멘.
또 주님 만나려고 왔어요. 오늘도 만나 주세요.
아멘.
그분 만나면 문제가 해결된다, 안 된다?
된다.
근데 그분을 만났는데도 우리가요 뒤돌아서는 것은요, 아직도 그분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야.
주.
그분의 백 퍼센트가 인정이 된다면 여러분요, 우리가 기도한다 안 한다?
네.
절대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분명히 우리는 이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그게 뭐야?
아멘. <laughs>
말씀이에요. 예? 말씀이 나를 여러분요 이끌어갈 수 있도록. 오늘 찬양이 악신이 떠나가는 것처럼 오늘 이, 이분들 찬양할 때 얼마나 은혜가 돼요. 예?
아멘.
왜? 영적으로 부르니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냥 막 자기 자랑하려고 자기 저 뽐내려고 막 그런 찬양은요 절대로 은혜가 안 돼요.
아멘.
그런데 영적인 사람이잖아요.
아멘.
영의 찬양을 하니까 은혜가 되잖아요.
아멘. 아멘.
오늘 워십하는 분들도요, 그 권사님들인데 정말 난 저, 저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멘. 음.
나 그래서 그런 거 그 구식이라 우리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저분들은요 한 천사 같아요.
아멘.
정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다니면서 할 때 정말 우리가 아 그래, 아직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아멘.
성경이 답이다.
아멘.
오늘 말씀이 능력이다.
아멘.
기도가 응답이다.
아멘.
오늘요 그것을 우리가 붙들고 나갈 때 나와 여러분이 참으로 주의 뜻을 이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오늘 지금 칠십이 절을 한번 보세요. 우리 성경 찾아놓은 거 한 절 그것만 보겠습니다. 칠십이 절. 칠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아멘.
이미 예수님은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알았어요.
아멘.
알았는데도 그걸 가르쳐 줬는데도 우리는 너무 잊어버리고 산다.
음.
우리는 잊어버린 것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요 우리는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왜요? 나와 여러분 영적 회복, 오늘요 사역자이기 때문에, 예? 회복 사역자이기 때문에 오늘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오늘 사역자이기 때문에 오늘 목사만 여러분요 전도사만 사역자가 아니에요. 평신도도 사역자예요.
아멘.
여러분요 주님 만난 사람은 우리는요 영적으로 회복이 돼야 된다. 이것이 뭐냐?
아멘.
감정 것으로 오늘요 감정적인 회복이 아니에요. 오늘 반드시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 함께 그 고통을 나눌 수 있는 사람, 그 아픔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영적 회복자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처, 이제 트라우마 같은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아멘.
이것이 뭐냐? 관계를 잘 회복해야 돼요. 관계. 오늘요 누구와의 관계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예? 오늘 우리는요 함께 울어줄 수 있고 관계가 회복되고 중보기도를 통하여 자존감이 회복돼야 돼요.
아멘.
오늘 중보기도는요 누구든지 나보다 못한 사람한테 아유 우리가 기도 제목인데 이거 기도 좀 해주세요.
아멘.
그래요? 나보다 다 난 사람한테 부탁하는 거야.
아멘.
나보다 못한 사람한테 기도 부탁한 사람은 절대로 없다. 바보가 아닌 이상은.
아멘. <laughs>
그러면 우리는요 그 중보 기도는요 반드시 합심 기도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이 중보 기도는 여기 있는 사람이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하면 어째서요.
아멘.
여기 여기 얻어가지고 처음에 왔을 때는요 정말 울고 갔어요. 제가요 세상에 여기다가 어떻게 이걸 할 것인가. <laughs> 아 세상에 그냥 우리 예?
저같은 목사님 또 우리 사모님 보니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저기 뭐야 작은교회 살리기 운동본부 회장님 모아갖고 왔는데 우리 그냥 갑시다. 도저히 오늘은 여기서 기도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고서는요 그냥 갔어요. 가서 그냥 그냥 영시에 때마다 그냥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거야. 그냥. 응? 하나님 어떡해요. 국가기도운동본부가 예? 저기 하면 안 돼요. 거기서 하는 기도가 산에서 들에서 민족재단 싸며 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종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셔야 돼요. 하고 그냥 영시에 뵐 때마다 기도하니까 주님이 이래. 내가 먼저 심어라 이래. <laughs> 예? 내가 먼저 심어라 그래 주님이. 근데 나 가진 게 없는데요. 가진 게 없는데요. 근데 주님은 모르시는 것이 있다 없다?
없다.
없어. 어쩌면 그렇게 정확하게 아시는지요. 예? 뭐 어디 선교하려고 제가 좀 모아놨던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걸 갖다가 드리라는 거예요. 예? 갖다 드리라는 거예요. 야, 그 소리를 듣고서는요, 제가요, 안 된다. 나는 이거 이렇게 할 수가 없다. <laughs> 그런데 주님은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것을 빨리 안 드리면 내 마음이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 오자마자 그냥 이 그거를 갖다가 우리 그냥 목사님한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드렸더니, 아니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갖고 왔냐고. 그래서 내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 선교헌금이에요. 정말 이거 조금 조금씩 모으고 내가 어디다 가려고 이거를 이렇게 모아놨는데, 아, 자꾸 주님이 여기다 갖다 드리라는 거예요. 이거 오늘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 여자 그렇게 다녔어도 이야기 안 했거든요. 왜 얘기를 안 했느냐? 오늘 왜 얘기를 하느냐? 오늘 우리는 영적 사역자이기 때문에.
아멘.
오늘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면 우리는요 그것을 노면하지 말고 베드로같이 노면하지 말고 모른다라고 하지 말고 우리는요 순종하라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네. 여러분요 순종할 때 반드시 중보기도는 자존감을 회복시킵니다.
아멘.
관계가 회복됩니다.
아멘.
오늘요 예수님이 상처 입은 자들을 고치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마음의 병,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오늘 나와 여러분 영적 회복 사역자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아멘.
나는 영적 뭐다?
회복자입니다.
회복자입니다. 나는 영적 오늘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복자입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사오니 우리는 영적 회복 사역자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 이제 참으로 나가서 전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쓰러져 있고 넘어져 있고 아파하고 아버지 병들어 있고 갈 바를 모르고 헤매고 다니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영적 사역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말씀으로 무장하고 아버지 기도로 무장하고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아버지 하나님 나가 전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 일대 백 일대 천이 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마음껏 증거하며 살아계신 주님을 아버지 증거할 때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잃어버렸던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병들었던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우리는 영적 사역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던 사명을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렸던 그 아픔, 아버지 하나님 이제 상처, 이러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 큰 기쁨이 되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마음껏 증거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